안녕하세요, 찰리브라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내가 무슨 코인을 가지고 있으니까 그 코인만 집중해야지 이게 아니라 비트코인부터 알트코인부터 리플코인부터 전체적인 방향성에 관해서 여러분들이 아실 수 있는 몇 가지 근거를 제가 이제 제시해 드릴 거고, 그런 여러 가지 어떤 그 근거를 다 퍼즐을 맞추시면 스토리 라인이 아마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100% 확실하게 이렇게 추세가 정해질 거야, 가격이 갈 거야 라기보다 그래도 대략적인 방향성은 아실 거라고 일단 생각을 합니다. 코인베이스에서 오미세고 airdrop에 관해서 발표를 했는데 이더리움 홀더자들한테 자, airdrop을 진행할 거다. 근데 이제 특이사항이 뭐냐면 오미세고 코인을 long-term으로 되게 긴 시간 동안 홀딩한 사람들만 이제 지급을 해줄 건데, 그게 기간이 언제부터냐면 2017년 7월달 이래로 그 이더리움을 아직까지 홀딩하고 있는 사람들, 이렇게 봤을 때 아직까지 이더리움을 홀딩하고 있는 사람이 과연 몇이나 될까요? 이 얘기인즉슨 코인베이스 측에서 가지고 있는 이더리움 양이 상당히 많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 airdrop은 누가 가져가냐? 결국엔 거래소가 가져간다는 얘기예요. 물론 2017년 7월 달부터 지금까지 홀딩하고 있는 사람은 있겠지만, 여러분들 아마 아시겠지만 그때서부터 투자한 사람이 비트코인, 이더리움 아직까지 100% 다 홀딩하고 있는 사람이 과연 몇이나 돼요? 자, 이렇게 봤을 때 어떤 느낌인지 여러분들이 우회적으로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이 이더리움과 오미세고의 이 관계를, 자, 제가 디테일한 거는 나중에 이제 영상에서 이제 말씀드릴 거고, 비트코인이 지금 현재 이제 조정 장세 있죠. 9,600달러를 뚫고 올라갈까 말까 한 장세인데, 대부분의 지금 차티스들이 얘기하는 거랑 제 견해는 뭐냐면, 이 삼각수렴 패턴에서 올라가지 못하고 여기서 서서히 이제 조정 파동을 그리면서 떨어질 가능성, 비트코인이 조정 이후에 알트코인이 소폭으로 상승할 가능성, 현재 이더리움하고 이더리움 클래식이라든가 몇 가지 코인들이 소폭의 지금 상승세가 있잖아요. 근데 이것도 이제 하나의 반증일 수 있고, 또 하나는 비트코인이 만약에 9,900달러까지 그냥 일시에 단숨에 바로 그냥 올라가 버렸다면 800달러 이상의 하락이 있었을 확률이 되게 높다는 거죠. 9,100달러에서 9,150달러까지 급작스럽게 조정 장세가 있을 확률이 되게 높았다. 이렇게 다 보면 암호화폐 전체에 부정적이게 이제 미치는 어떤 그 영향이 알트코인 시장에 있기 때문에 지금 이런 식으로 중간에 끊어가지고 지금 요즘 들어서 이제 그 기관 투자가들, 암호화폐에 이제 몸담고 있는 기관 투자가들이 되게 많이 진입을 지속적으로 하고 있고, 거대 자금이 계속 들어오는 루트가 계속 생성된다, 이런 거를 제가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제네시스 글로벌 트레이딩이라고 해가지고 GCD 그룹이죠. GCD 그룹에서 마찬가지로 여기 투자를 진행해가지고 이걸 움직이거든요. 근데 이게 뭐냐면 암호자산 파생상품 활성화를 이번에 열었대요. 그러니까 얘네는 뭐냐면 그레이스케일 자산운용사도 88%나 되는 기관 투자가들이 거기에 이제 베팅을 하고 있지만 제네시스 글로벌 같은 경우는 진짜 기관 투자가들 위주로 움직이는 세력들이거든요. 근데 여기에 주된 핵심 어떤 그 요소들이 누구냐면 갤럭시 디지털하고 서클사. 서클사 누군지 아시죠? 서클사 골드만삭스가 여기에 이제 자본 투입을 해서 USDC를 찍어내고 그 USDC는 코인베이스로 들어가는 그 루트를 설계했던 사람들이죠. 자, 그래서 이게 나왔기 때문에 이제 저도 말씀드리는 이런 뉴스가 지속적으로 나온다는 얘기는 암호자산 시장에 진짜로 이제 기관 투자가들이 서서히 계속 들어온다고 우리가 볼 수 있고, 자, 지금 보시면 9,600달러를 넘어서 9,800달러를 못 넘고 지금 지지부진한 상태에서 어슴푸레하게 넘어가기 직전인 상태에서 여기서 이제 꺾여가지고 조정장세에 들어갈 가능성이 높다. 그래 조정장세가 서서히 이제 꺾여 들어가는데 다음 달을 넘어서 다음 달 한 6일, 5일, 6일 이 정도까지 조정장세가 9,000달러대까지 비트코인이 떨어질 거다. 만약에 비트코인이 이런 식으로 조정장세가 들어가면 그 기간 동안에는 알트코인의 장세 변화가 있을 가능성도 있다. 그리고 만약에 올라간다라고 하더라도 이 거대한 삼각수렴 패턴의 어떤 그 패턴 형성하는 와중이기 때문에 그렇게 갑자기 진폭이 높은 비트코인의 상승률이 없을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알트코인의 상승을 좀 점치는 조시 라거의 어떤 이 비트코인 장세 예측이 아닐까라고 해서 한 가지 또 말씀을 또 드리고, 자, 우리는 이제 비트코인 ETF에 관해서 관심이 되게 많잖아요. 근데 SEC의 위원 중에 한 명인 헤스터 피레스라는 분이 있는데 그 여자분이죠. 근데 이분이 뭐라고 이제 말씀하시냐면 그레이스케일의 GBTC가 공정한 어떤 그 가격대의 형성에 의해서 비트코인 ETF가 되는 거에 관해서 이제 도움을 줄 거다 뭐 이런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이 뉘앙스가 제가 이게 뭐 비트코인 ETF가 GBTC를 승인 내줄 거야 이런 건지는 어떤 건지는 제가 모르겠지만 제가 전체적인 글을 읽어보고 해석한 바로는 어떤 느낌을 받았냐면 만약에 비트코인 ETF가 승인이 난다면 다른 어떤 그 암호자산 어떤 그 운용사들보다 그레이스케일 자산운용사의 GBTC가 첫 번째 ETF가 될 확률이 높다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특히나 그레이스케일 자산운용사는 보고를 하는 회사죠. SEC에다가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에 직접적으로 전체적인 암호자산 시장에 관해서 직접적으로 보고를 하는 커넥션 관계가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제가 보기에는 제미니보다는 조금 더 먼저 ETF 승인이 나지 않을까라 생각하고, 중국 시민이 이제 암호화폐 상속 가능하다. 중국의 새로운 민법에는 비트코인과 같은 암호화폐가 법적 상속의 일부가 될 것입니다. 라고 여기 그런 얘기가 나오죠.
자, 13차 국가인민회의가 중국인민정치협의회가 5월 28일 날 끝났다. 양회가 끝났는데 여기에서는 상속세, 그리고 결혼, 재산, 성격, 계약 및 침해에 대해서 민권 보호를 포함한 법률 패키지를 발표를 했습니다. 근데 이번에 누군가가 이제 자연스럽게 이제 사망을 하면 유산은 그녀가 남긴 개인 법적 재산입니다. 중국 인민대학의 리싱양 교수는 차이나 센트럴 텔레비전에 인터넷 자산과 가상통화가 상속될 것을 의미한다고 말했습니다. 라고요. 여기 이런 얘기가 나오죠. 이 얘기인 즉슨 암호 자산에 관해서 이제 자산으로 규정했다고 나오는 거죠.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죠. 뭐 세금 세제 개혁안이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지만 6월 달에 FATF 권고안이 나오고 그것으로 인해서 국회 우리나라 중앙은행에 그게 전달이 되고 그 다음에 뭐 7월에 상정이 되고 9월에 의회에 넘어가고 내년부터 어떻게 되겠죠. 자, 이건 이더리움 재단 데프콘이 2020년 건너뛰어서 2020년 콜롬비아로 가기 위해서 준비됐다. 올해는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원래는 이게 이더리움의 이제 데프콘 행사가 매해마다 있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뭐 전염병 때문에 이걸 안 하는지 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이런 얘기가 나왔어요. 그래서 이게 혹시나 이더리움 2.0이 연기되는 거랑 혹시 관련이 있나, 아니면 이더리움 2.0이 실시되는 거랑 관련이 있나. 그래서 조금 더 이제 뉴스는 매일매일 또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리플코인하고 IPO랑 제가 되게 눈여겨봐야 된다라고 제가 요즘에 계속 말씀을 많이 드리는데, 자, 여러분들이 이제 상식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암호자산 시장 전체를 움직이는 내가 만약에 세력이라고 봤을 때 2분기에 있었던 거는 가장 중요한 이슈가 뭐예요? 비트코인의 하빙이었죠. 반감기였는데 그건 끝났어. 자, 그러면 3분기에 가장 중요한 이슈는 뭐예요? 지금 계속해서 모락모락 연기가 피어오르는 이더리움 2.0에 관한 어떤 그런 가능성에 관해서 뉴스가 계속 나오죠. 자, 하늘 아래 두 개의 태양이 존재가 불가능하다. 세력의 입장이라면, 여러분들이라면 이더리움 2.0과 리플사의 IPO를 동시에 끄집어내서 그거를 이슈로 트리거로 삼아서 시세 분출을 일으키겠어요? 저라면 아니에요. 3분기가 이더리움에 관해서 2.0을 분기 트리거로 해서 상승세를 일으킨다면 4분기는 리플사의 IPO가 쟁점으로 부상할 가능성이 높다. 그럼 과연 XRP와 리플사의 증권이 동시에 가치가 상승하려면 어떤 게 있어야 되냐. 제가 이거에 관해서 상상을 한번 해봤거든요. 예전에 이제 어떤 일이 있었냐면 자, 이오스가 이제 ICO를 한 적이 있었어요. ICO를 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 ICO를 받은 게 이더리움을 받았어요. 사람들한테. 그리고 이더리움은 ICO를 뭐 이더리움 ERC20 토큰 ICO를 할 때 이더리움을 주로 받거든요. 그래서 이더리움 가격이 막 올라갔어요. 그래서 어떻게 법이 어떻게 증권으로 이걸 간주할지 어떻게 간주할지 그건 모르겠지만 이건 그냥 제 개인적인 그냥 상상의 나래일 수도 있는데 만약에 리플사에서 이 IPO를 증권하고 연계된 IPO를 만약에 XRP로 받는다. 그러니까 예전에 이오스 ICO 했던 거랑 똑같은 거죠. 그랬을 때도 이더리움 그 값어치도 올라갔고 그땐 이오스 값어치도 올라갔었거든요. 그래서 혹여나 만약에 그런 게 만약에 일시적으로 플랫폼이 증권형 플랫폼과 블록체인 어떤 그 거래소의 플랫폼이 같이 연계돼서 만약에 이런 식으로 모호한 경계가 흐려지는 어떤 이 법률안이 만약에 통과가 된다면 그때는 XRP 토큰의 값어치가 상승하고 리플사의 증권 값어치도 동시에 상승해서 시세 분출의 원동력이 4분기에 일어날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라고 해서 제 개인적인 생각을 또 말씀드렸고, 비트코인의 지금 보면 해시 레이트가 지속적으로 감소를 해가지고 130까지 올라갔다가 반감기가 끝나고 나서 지금 보면 해시 레이트가 95.34까지 지금 떨어져 있는 현재 상황이에요. 자, 우리가 여기서 이제 예측할 수 있는 게 뭐냐면 다음번에 이 난이도가 언제 이제 바뀌냐면 한 7일 정도 남았어요. 6일 정도 남았는데 지금 이 난이도와 해시 레이트가 떨어진다는 거를 채굴 난이도란 비트코인 블록체인 상에서 블록체인 문제를 푸는데 들어가는 컴퓨팅 파워를 가리킨다. 여기서 난이도가 떨어진다는 것은 채굴꾼들에 있어서 문제가 될 수 있는 것이 특히 소규모 사업자들의 경우 채굴의 경제성이 계속 낮아짐을 의미하기 때문이다. 자, 여기서 아까 제가 조시라고 차트를 보여드린 거랑 난이도가 지금 감소해서 중소 채굴자들이 떨어져 나가는 거랑 같이 연계해서 보시면 비트코인 가격이 어떻게 된다는 걸 여러분들이 짐작하실 수 있을 거예요. 비트코인의 해시 레이트와 난이도 감소로 중소 채굴자들이 떠나면서 대형 채굴자들은 S19과 S19 프로를 세팅시킬 확률이 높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 공백을 채우고 시장에는 충격을 많이 주지 않는 상태를 만들기 위해서 아마 이 기간을 운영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실제로 원래 5월달 중순에 S19이 원래 다 배달이 되기로 돼 있었는데 이번에 이제 전염병 사태로 인해서 되게 중요한 칩셋이 그게 이제 그 비트메인에 전달이 안 돼서 이게 안트마이너에서 이제 채굴된 어떤 그 채굴기가 연기됐다, 뭐 delay 됐다 이런 얘기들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아마 6월달 어느 시점부터는 대형 채굴풀들이 S19하고 S19 프로를 가동을 시키지 않을까라고 이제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서 또다시 이제 또 다른 어떤 그 분기점이 비트코인 상에서 일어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차트랑 이제 여러 가지 것들을 이제 보여드렸는데 그 여러 가지 요소들을 퍼즐을 하나하나 이제 맞춰 보시면 한 일주일 정도의 어떤 그 시세 분기점, 전체적인 어떤 그 그림을 그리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찰리브라웅이었고요. 구독과 좋아요 끝으로 부탁드리면서 오늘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요. 다가오는 주말 모두 다 즐거운 주말들 되세요. 감사합니다.